The Winged 화살핀이 현재 판매 중입니다. 재고가 소진되기 전에 구매하거나 페이트리온을 통해 채널을 지원하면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큐리오시티 스트림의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현재 연간 구독 26% 할인 중이며 가격은 14.79입니다. 이 구독을 통해 제 스트리밍 서비스 네뷸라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Sphere of Influence, 즉 영향권이라는 용어를 들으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아마도 미국의 신자유주의 체제와 소련의 일당사회주의 사이에 냉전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유럽 식민주의의 지배를 받던 지역에서 살고 있다면 외세 간 경쟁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또는 헬레니즘 시대로 더 거슬러 올라가 알렉산더 대왕의 정복으로 그리스 문화가 중동을 지배하던 시대를 떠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예가 맞습니다. 현대적 의미의 국경, 즉 주권이 종종 임의의 선으로 결정되는 경우를 생각하면 영향력은 그 국경을 넘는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군사적 영향권, 경제적 영향권, 지정학적, 문화적 또는 사회적 영향권을 포함할 수 있으며 심지어 언어도 영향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날 국제정치에서 영어가 수행하는 역할을 생각해보세요. 아마도 이 지정학적 개념을 연구하기 가장 좋은 곳은 한국일 것입니다. 한국은 거의 모든 역사 동안 경쟁적 영향권에 의해 분열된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현대 냉전 이후 한반도가 분단되기 전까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본과 중국에 관한 에피소드에서 한국은 자주 언급되었습니다. 한국인은 상대적으로 동질적인 민족이지만 외부인에게 낯선 존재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 땅과 사람들은 단순히 다른 누군가의 책 속 한 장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문화는 풍부하고 유산은 자랑스럽고 과학과 기술에 대한 기여는 측정할 수 없을 정도로 큽니다. 오늘날 북한 사람에게 자신의 역사에 대해 물으면 오래 잊혀진 왕국과 부활한 옛 칭호, 그리고 세 명의 유명한 장군 이야기를 들려줄 것입니다. 남한 사람에게도 비슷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일본과 마찬가지로 논농사 농업 도입으로 정착지가 되었고 청동기 무기의 도입과 전설적인 최초의 국가 고조선으로 이어졌습니다.
그 기원에 대한 몇 가지 신화가 있으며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천상의 왕자, 현명한 중국 현자, 호랑이, 곰, 마늘이 등장하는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기원전 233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지만 가능성은 낮습니다. 기원전 7세기까지 북부의 국가가 존재했음이 중국 기록으로 확인됩니다. 남부는 더 불확실하지만 진이라는 도시국가 연합이 존재했다는 것은 알려져 있습니다. 현대 만주 지역에는 부여라는 국가도 존재했지만 정확한 시작 시점은 불분명합니다. 이미 이 시기부터 중국의 영향력이 시작되었습니다. 기원전 108년 중국의 우황제가 고조선을 침공하고 파괴하며 한반도를 여러 작은 국가로 분열시켰습니다. 중국군은 북부에서 고구려의 형성으로 쫓겨났고 남부에서는 한을 통해 독자적 정체성이 형성되었습니다. 한은 한국인이 스스로를 부르는 초기 이름 중 하나였으며 마한, 진한, 견한 삼한 연합에서도 어느 정도 혈연적 관계가 인정되었습니다. 연합체에서는 한 국가가 다른 국가를 지배하는 경우가 많았고 이 경우 백제와 신라가 그러했습니다. 고구려와 함께 삼국시대가 형성되었습니다. 고구려는 세 국가 중 가장 강력했으며 다민족, 군사적, 산악국가로 중국과 초원의 유목민과 전쟁을 통해 강력해졌습니다. 소수림왕은 중앙집권화를 도입했고 광개토대왕은 고구려의 영토와 영향력을 확장했습니다. 을지문덕 장군은 612년 수나라의 침공을 방어하여 수나라의 몰락에 기여했습니다. 백제는 가장 비옥하고 인구가 많은 국가로 서해안을 장악하고 강력한 해상 세력과 상업망을 구축하여 중국과 일본과의 교류를 연결했습니다. 불교 전파에도 기여했으며 때로 동양의 페니키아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신라는 동해안 국가로 상대적으로 약했지만 외교와 전략적 위치로 성장했습니다. 고구려 북부 권력은 옛 중국 거점 정복에서 나왔으며 중국은 고구려를 공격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결국 중국은 한국에서 가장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신라와 동맹을 맺어야 했습니다. 신라당 동맹으로 신라는 역사상 처음으로 한반도 전체를 정복했으며 중국의 영향력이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통치는 가혹했고 북부 주민들은 만주 유목지대로 피신하여 발해를 형성했습니다.
발해는 후에 거란의 요나라에 의해 멸망했고 남부신라는 당의 지원을 잃으면서 힘을 잃었습니다. 신라는 골품제를 통해 왕권을 유지했으며 골품에 따라 사회적 지위가 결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지역 귀족과 농민이 충성할 이유는 거의 없었고 결국 백제와 고려가 신라의 통제를 벗어나 후삼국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고려는 다시 한반도를 통일했고 지배자들은 혼인과 권력 통합을 통해 충성을 확보했습니다. 고려는 지적, 문화적 황금기를 누렸으며 장군 강감찬은 요나라 군대를 물리쳤습니다. 그러나 몽골 침략으로 정치경제 체제가 단기간에 무너졌습니다. 민간 농민은 의병으로 활발히 저항했습니다. 조선시대 이성계 장군이 반란을 일으켜 다시 조선을 세우며 합법성을 확보했습니다. 조선은 가장 오래 지속되고